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월요일 또 우리가 삶에 또 하루를 출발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속에 힘내서 주의 영광 이루시는 하나님의 백성 되시기 바랍니다. 칼럼 진행합니다. 산 속의 아침, 창밖에 뾰족한 나무 끝과 하늘만 보입니다. 파란 하늘 면을 가르듯 한 줄로 그은 붓질과 같은 구름이 걸려 있습니다. 환기를 위해 창문을 열고 무엇인가 일을 하다 무릎이 시려워 다시 닫았습니다. 안과 밖의 기온차가 큰 듯 창문이 물기로 가득 서려 있어서 일부러 수건을 가지고 그 물기를 제거하고 창밖을 내다보고 있습니다. 갑자기 이광수의 산중 일기 한 부분이 생각났습니다. 산중에 있는 춘원에게 아빠 따뜻한 찬물에 꿀 타주어 하는 아들의 말이 생각난다는 대목입니다. 삶이란 늘 분주하고 그 분주한 중에도 이러저러한 생각이 많고 그 와중에도 다양한 관계들이 생기고 원하건 원치 않건 주어진 일들을 처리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삶의 꿈과 낭망도, 사랑함과 미워함도, 슬퍼함과 기뻐함도 생각해보면 다 하나이고 우리는 결국 정해진 한 길을 가는 것인데 그 중에서 우리는 애증과 오욕을 가지고 삶의 늪에서 허우적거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룸도 이루지 못함도 어둠도 쥐지 못함도 쫓는 것이나 쫓겨다니는 것도 시간 지나가 보면 다 덧없고 아쉬운 우리 삶을 시간의 여울에 흘려보내는 것인데 그래도 우리는 어떤 것은 좀 낫고 어떤 것은 좀 못하다 생각해 스스로 자신을 의미 없는 생각의 파도에 던지며 괴로워할 때가 있습니다. 며칠 보아왔지만 아침엔 해 뜨고 또 밤에는 정확히 해가 집니다. 어떤 생각을 해도 어떤 음식을 먹어도 아니 어느 날은 먹는 것이 별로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서 먹지 않거나 먹어도 노을과 함께 해지고 푸른 빛과 함께 또다시 해는 뜨고 있습니다. 결국 삶의 평안이란 마음의 평안이고 마음의 평안이란 고요 속에 자신을 안치시키는 일이라 생각됩니다. 우리 삶의 주변은 소음이 많아 우리 자신을 고요케 하기 힘들지만 그래도 우리는 마음의 정원을 가꾸고 마음의 수목을 키워 그 절대적 평안의 고요를 소유해야 할 것입니다. 나무 끝과 하늘과 구름을 바라보며 먼 곳을 바라보는 망연한 눈길 가지고 이른 아침에 우리 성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날 아름다운 기억으로, 아름다운 추억으로 남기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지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축복 함께하는 여호와의 백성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힘내서 사시기 바랍니다.